내일이면 제이십일 대 국회가 막을 내립니다. 광주 전남 국회의원들은 이번 국회에서 입법 활동을 어떻게 했을까요? 지난 사 년간의 성과 박지성 기자가 따져봤습니다.
해병대원 특검법안 부결로 사실상 활동을 마무리한 이십일 대 국회. 민생은 없고 정쟁만 남았다는 말이 나올 만큼 시민들의 평가는 좋지 않습니다.
정당끼리 서로 치고받고 예를 들어서 뭐 타협도 아니고 자기 밥그릇 싸움만 하고 있다.
지역을 위해서 해준 게 없을, 없는 것 같아요. 해 놓은 게 없는 것 같다고 지역을 위해서.
광주와 전남 열여덟 명의 국회의원들의 법안 실적을 살펴봤습니다. 일 인당 발의 법안은 평균 백삼 점 팔 건에 처리는 삼십 점 오 건입니다. 두 달에 네 건을 내서 한 건 정도 처리되는 꼴입니다. 하지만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처리된 법안은 발의안을 온전히 담지 못하고 폐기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원안이나 수정안이 가결된 법안은 사 년 동안 일 인당 평균 육 점 사 건에 불과합니다. 의원별로도 편차가 큰데 원안이나 수정안이 가결된 경우는 광주는 이병훈 의원이 열일곱 건으로 가장 많았고 민형배, 윤영덕, 양향자 의원은 단 한 건에 불과했습니다. 전남은 서삼석 의원이 열일곱 건으로 가장 많았고 김회재, 신정훈 의원은 각각 두 건에 그쳤습니다.
우리 삶을 바꿀 수 있는 게 결국은 법인데 이 법이 현실에서 시급하고 민감하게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을 반영하지 못했기 때문에.
내용에서도 인공지능이나 해상풍력 같은 지역의 핵심 현안에 대한 법률안은 결국 이십일 대 국회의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. KBS NEWS 박지성입니다.